반갑습니다. 급등 코인만 연구해서 알려드리는 코인 연구소 연구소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이월 십육일 오후 세 시 삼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어요. 자, 부자가 될 마지막 기회 아직도 놓치고 계신가요? 오늘도 빠르게 부자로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 바로 공개해 드릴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를 잘 보세요. 이월 칠일에 추천드렸었던 엑시인피니티 추천드린 구간부터 바로 상승 나와주면서 이십 퍼센트 올라주었고, 그 다음날 이월 팔일에 추천드렸었던 비체인 추천드린 날로부터 급상승 나와주면서 칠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습니다. 그리고 설날에, 설날 당일에 제가 추천드렸었던 이 이더리움 추천드린 날로부터 바로 십팔 퍼센트 상승해 주었죠. 단 세 종목만으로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 공짜로 챙겨드렸습니다. 잘 보세요. 자, 연구소 무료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실시간 대응 못하셔서 물리시거나 손실 중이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과 대응으로 올해 반감기에는 함께 큰 수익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반감기 불장 큰 수익 노리고 싶다는 생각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그런 기회는 순식간에 나타났다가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기회의 종목 바로 비트코인 에스브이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한눈에 보기 쉽도록 미리 추세선 두 개를 그어드렸습니다. 어떤 패턴이죠? 네, 맞습니다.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입니다. 이 대칭형 삼각수렴의 경우 신뢰도가 매우 높은 편에 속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상하방 추세선을 반복적으로 터치를 해주다가 수렴의 끝에서 위든 혹은 아래로든 결정되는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미 과거부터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온 반면에 하락 당시 거래량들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상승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가로 미리 그어드린 요 가로줄 하늘색 선 잘 보세요. 단기 주요 매물대가 위치한 자리인데 조정이 나온 이후에도 엄청나게 지지를 많이 해준 모습입니다. 일월 팔일 그리고 이십삼일, 이월 일일 등 여러 차례 강력하게 지지가 나와주고 있죠. 더불어 육십 일 중기 이평선까지도 그 흐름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과거 데이터도 함께 보겠습니다. 이전에도 삼각수렴이 형성된 이후 해당 수렴의 상승폭 이상으로 폭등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에도 마찬가지로 매수 거래량이 상당히 쌓여 들어온 반면에 하락 당시 거래량은 굉장히 적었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에스브이 시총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이조 원이 넘는 초대형 알트코인입니다. 그 말인즉슨 일반 개미 투자자들로는 절대 움직이지 않고 작년 연말과 같이 세력들의 손길이 닿는 순간 가늠할 수 없는 상승폭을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과거에 쌓여있는 물량이 소화될 경우 이전 칠십 퍼센트 혹은 백 퍼센트의 상승폭 이상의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연구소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렇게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그 근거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용 일절 안 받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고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 편히 입장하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반감기 불장 부자로 갈 수 있는 유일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